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보석을 찾듯이 멘토를 찾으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에서 스승을 찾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스승 중에서도 참 스승, 정말 우리의 인생의 등불이 되어주는 그 인생의 스승일 뿐만 아니라 영혼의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손을 잡고 가는 바이블 스토리 산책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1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11장에 오시면 성찬 예식을 말을 하고 있죠. 성만찬의 제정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그 성만찬을 우리는 절기 때 혹은 어떠한 기념일에 하고 있습니다. 성만찬에 임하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강력한 경고, 또 반대편에서 보면 강력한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시작을 하죠. 11장 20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왜 그랬을까요? 주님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 이렇게 전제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쭉 내려가셔서 어디를 보시느냐 하면 28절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제가 성만찬은 강력한 경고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강력한 경고가 뭔가요? 자기의 를 살피지 않고 분별하지 않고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 이 말은 믿음 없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은 악하다, 심판의 대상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분쟁과 소송 가운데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20절에서 시작할 때에 여러 파당과 분쟁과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주님의 몸과 그리고 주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그 거룩한 예식에서 우리의 육적인 요소가 가득 찬 상태에서는 그 성찬 예식을 참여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을 무시하고 참여했을 때는 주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찬 예식을 할 때 미리 성도님들에게 광고를 내죠. 몇 주 전부터 광고를 내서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라고 알리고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십시오 라고 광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날 당일에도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없는 심령의 상태라면 분쟁과 다툼과 시기와 그런 내적인 요동함이나 또 생활에서의 어떤 문제가 있다면 성찬 예식을 사양하셔도 됩니다 라고 광고를 하고 성찬식을 시작을 하게 되죠. 그것은 성경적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주의 몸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자기를 살펴라 그랬어요. 살피지 못하고 성찬 예식에 가는 것은 강력한 경고가 뒤따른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또 강력한 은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은혜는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실 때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24절에 보시니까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그리고 잔을 가지고도 말씀을 하실 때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찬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도 친히 체포되시기 전날 밤에 성찬 예식을 제자들과 함께 제정을 하시면서 내가 이 유월절 음식을 너희와 함께 먹기를 간절히 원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잔을 나누시면서 누가복음 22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해요. 자신의 피로 세우는 언약, 그 언약이 뭔가요? 구약의 옛 언약의 핵심은 기록된 말씀이었어요. 그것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서 십계명 두 돌판을 주신 것이죠. 돌판에다가 십계명을 기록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하신 말씀, 그것이 옛 언약 율법이죠. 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자신을 내어주시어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그것이 복음이죠. 사복음서 뿐만 아니라 사복음서의 핵심이 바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주시는 언약이었습니다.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 그 피의 언약이에요. 생명의 언약이죠. 그래서 성찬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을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와 성찬 예식을 통해서 연합되어진 성도들이 죄에 대해서는 죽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부활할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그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쏟으셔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바 되심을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기념하라라는 것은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떡을 떼시면서도 잔을 나누시면서도 이것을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해라. 무엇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새 언약, 피의 언약, 생명의 언약을 맺으신 것을 기억해라. 이 기억이 없고 신앙이 없는 상태에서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분별 없이 받아들이는 것과 같은 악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깊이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성찬 예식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26절에 가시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도 굉장한 은혜인데요. 참여하고 난 뒤에 성도의 삶, 교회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거예요. 그것은 주님이 재림해 하실 때까지, 다시 오실 때까지 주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거죠. 피의 언약을 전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성도들이 성찬 예식을 참여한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6절 17절에 가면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떡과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지만 동시에 우리가 거기에 연합되어져서 한 몸, 한 지체를 이루고 한 생명이 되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그런 성찬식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성찬 예식에 대해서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원하고, 앞으로 성찬식을 참여하실 때는 더 그리스도의 생명, 언약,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 내어주신 바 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묵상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